태블릿 키보드 시장에서 혁신적인 휴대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오아 무선 접이식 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가 최고의 선택입니다. 사 단 폴딩 방식으로 부피가 작아 가방이나 주머니에 쏙 들어가 휴대가 간편하며 독립형 키와 펜타그래프 구조로 타건감이 뛰어나고 저소음으로 쾌적한 사용이 가능합니다.
Artlist dot i o.
블루투스 사 점 영 연결로 반응속도 영 점 이 밀리초의 빠른 반응을 자랑하며 스마트 기기와의 호환성도 뛰어나 스마트폰, 아이패드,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와 쉽게 연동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 후에는 자동 페어링과 미끄럼 방지 패드 덕분에 안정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거치대 겸용 디자인으로 편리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. 고객들은 휴대성과 연결의 용이성, 간편한 충전과 보관이 큰 장점이라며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으며 어디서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한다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스마트 기기 사용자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